믿음으로, 이 믿음의 씨로 주님과 우리 사이에 결합이 되는 하나 되는 것이라. 이게 신랑 신부로 결혼하는 것 같은 것이라 이 말이에요. 여러분 결혼 잘했습니까? 얼마나 결혼을 제대로 했는지 내가 이 믿음으로 측정할 수가 있는 거죠. 결혼을 잘했는지 못했는지. 물론 결혼한 거야 잘했죠. 정말 만왕의 만주의 주이신 신랑 하나는 잘 만났는데 문제는 신부가 부실한 거죠. 신부가. 신랑을 믿지 못하고 신랑을 의심하고 구세주인 것도 의심하고 그게 이러니 문제죠. 신랑이 저기 천국에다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집 지어놓고 신부 데려가려고 준비하고 있다 해도 안 믿고 이 세상이 좋다 하고 세상만 사랑하고 살아가고 이게 문제죠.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 원하시는 영혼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한다 했죠. 그리고 우리의 마음밭을